저희가 구독자 10만이 넘었기 때문에 유튜브로부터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요즘 본회의장에서 신용산객잔 아주 다 좋게 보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10만 달성 됐나요?
이게 실버 버튼입니다.
야,
작아졌네?
뒤집어야지. 예, 그렇지. 예.
이거 야,
야.
작아졌다.
아,
근데 멋있다.
멋있다.
오.
야, 모두.
멋있다.
고피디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거 진짜 은이에요, 근데?
네?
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아, 그때 5만 원 상품권 주기로 했어.
일요신문.
아, 맞다.
뭐예요?
10만 구독자면은,
그때 10만 원, 5만 원 구독
뭔데 이게?
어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는 저희
아마 우리,
야, 이거는 그냥 in my pocket이다.
아,
관봉권보다 훨씬 더 소중한 거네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5만 원.
<laughs>
<laughs> 관봉권.
야, 이 안에 또 봉투가 있어.
오.
아, 이런 봉투, 아, 롯데.
구독자 10만 명 달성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신용산객잔 일동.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감사합니다.
이런 게 또 있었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에게 몰아주기?
그건 안 해요. <laughs> 나 저번에 나 졌어.
<laughs>
내리 모여봐.
<laughs> 자, 걸어요, 걸어.
<laughs>
어디다 걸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걸 수 있는, 자, 일단 다 모아봐요.
아, 내기 할까?
최고위원 순서 4개 해볼까?
최고위원 순서.
지금 순서가 그게 왔어요.
좋네, 좋네.
<laughs> 4개.
순서가 그게 왔습니다.
네 개 해야 돼.
오. 자, 그 목요일 날 예, 하는 걸로.
예, 다음 주 화요일 날 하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자, 요거 유피디님이 간직하고 계세요.
아, 인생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한 방이야.
한방.
인생 뭐 있어? 갑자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아무도 안 맞으면 피디님들이
피디님 먹는
그렇지.
싹.
거예요. 피디님 먹는 거예요.
피디님 가지고
그럼.
자, 지금은
야, 이거 잠깐 그러면 고심해서 써야 되겠네.
아, 생각 좀 해봐야 되겠어.
네, 우리가 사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할 거는 이제 네, 그리고 일단 잠시만, 뭐 벌써부터 저거 이분들 너무.
저거 지금 신중해. 저거 걸렸잖아. 걸렸잖아.
자, 다음 주제는 국민의힘입니다. 당대표 뭐 됐어요. 그 관심 없어 이제. 누가 되든 김문수가 되든 장동혁이 되든 고밥의 그나물이에요.
네.
최고위원 누가 될 거냐? 사진 한 장 띄워주세요.
최고위원 하는 거래요.
국민의힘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왔습니다. 8명. 와. 좌측 산당부터 신동욱, 김근식, 김문수, 최수진, 손범규, 김태우, 양향자, 김지원 이렇게 있습니다. 이분들이 내가 원래 이거 한 명씩 OX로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4개에 눈이 팔려가지고 빨리 적고 있구나.
딱 적어야 돼.
자, 여러분들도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
응?
이름을 적어야지.
저는 4명.
아, 김김 중에 누구를 앞으로 해야 될까?
근데 여기서 4명이 되는데 여성 최고위원이 1명이 되면 그분이 일단 올라가잖아요.
네.
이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돼요?
따로.
득표율로 아니면 4명만?
뭐가요?
따로.
그러니까 남자 셋을 하고
그렇죠.
4등은 남자는 4등 떨어지는 거야, 무조건.
여성의 누가 되냐 이렇게 다 해야지.
아, 남자 셋만 하는 거죠?
예. 그것까지 들어오면 너무 어려워.
어려워. 남자 셋만.
남자 셋. 아니, 그러니까 자, 아니, 자,
순위를 먹여야 돼요. 그냥 사람만 맞추면 돼요.
안 돼. 순위 해야지. 순위가 중요하지.
이거지. 대표. 그다음에 남자 셋의 순서. 그리고 여성은 누가 되냐, 청년은 누가 되냐 이렇게.
그렇지.
자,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4명을 다 맞췄다. 그러면은 4명을 다 맞추면 일단 2장 가져가요.
아니, 다섯 명이에요.
저희 4장 모였잖아요.
아이, 그냥 올빵 해버려요.
여섯 명이에요. 선출직 올빵이야. 그러니까
올빵?
올빵해.
아무튼 아, 그래요?
그리고 틀리면은 딱 피디님들이 딱 하면 되는 거지.
그래요. 그럼 5명이자 5명.
뭘 두 장 두 장이야.
그러니까 같으면 아니 6명이죠. 대표까지. 청년 최고위원까지.
아, 대표 빼고. 아, 대표까지?
청년최고 빼고, 청년최고 빼고.
예.
대표까지 청년체까지 해야지.
그래서 숫자 우선. 맞은 사람 숫자 우선. 또 숫자가 같으면 등수.
등수.
좋네, 합리적이네.
일단 못 맞추는 거는 다 우리 제작진이 가져가는 걸로 하고.
숫자가 우선이야. 예.
예, 숫자 우선이에요?
아, 여기 윤정원 님이 여성분 두 분은 안 되나요? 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넣는다고.
여성분이 뭐 3, 4등 하면 되는 거지.
무조건 넣어야 돼.
5명만 올려, 5명.
그러니까 여성을 일단 남자 셋으로 우선 하자고 순서를.
그러니까 오케이. 한 명 무조건 가야 되니까. 남자 셋.
예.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일단 그러면 그래도 국민의힘 상황을 잘 아는, 지금 누가 돼야 되는 것보다 4개 이기겠다는 욕심이 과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제가 정보가 없어가지고 그 관심이 없는데 어쨌든 <laughs> 공개를 할까요?
아, 그래요? 예. 공개를.
짜잔.
짜잔 이렇게.
김문수, 신동욱, 김근식, 김민수, 양향자, 손수조 순서까지.
요게 순서야, 순서. 남자 순서예요.
남자 순서.
양향자 의원이 중간에 뭐 2등, 3등, 뭐 1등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 남녀로만 나눈 거니까.
될 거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다음에 청년은 손수조가 될 것 같아.
순서까지 손수조가 된다.
예.
알겠습니다.
이런 예상이 많아.
다르다.
네.
달라?
달라. 저는 당대표는 김문수, 최고위원은 신동욱, 김민수, 김근식, 최수진 순, 청년은 손수조.
김문수.
여기서 바뀌네.
청년 손수.
이렇게 전망해 보겠습니다.
최수진에서 바뀌네.
네, 네. 최수진.
아.
예.
저도. 자, 컨닝 아니야.
컨닝했어.
순서를 바꿨어요.
그러니까 컨닝이지.
아니야. 그게 막 다 다르지. 저는 김문수
정청래 얘기한다 또. <laughs>
윤어게인 대표가 될 것 같고요.
응.
그 다음에 최고위원은 김민수가 1등, 2등이 신동욱, 3등이 김근식, 그 다음에 양향자 손수조.
응. 아, 내렸구나. 아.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김근식 선배가 제가 봤을 땐 3등 정도 할 것 같고, 지금 현 흐름을 보면 김민수가 만만치 않다.
3등. 김민수가 만만치 않다. 예.
제 순서는 그렇습니다.
저는 대표는 안 썼는데 대표는 이제 김문수로 하고 약간 지저분한데 시청자 댓글이 의견이 있어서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
아, 네.
우리 입체적인 거 좋아하니까. 일단 최고위원 후보는 순서대로 신동욱, 김근식, 김재원 이렇게 적었어요. 다들 이제 김재원을 안 적어서 제가 그냥 적었어요.
김재원 된다고요?
예,
승부수.
돈이 많구만요.
승수. 아유, 진짜 얼마였어요, 근데?
<laughs>
<laughs> 갑자기 아까워지네.
못 봤어. 진짜?
가서 봐야지.
그 다음에 최수진, 예,
어.
최수진, 현역 의원,
손재조, 예, 이렇게.
손재조가 아니고 손수조야.
손수조. 이름도 몰라.
<laughs> 뭐야?
손재주? 손재주?
난 뭔가 그랬어 그거 진짜.
손재수?
아니 제가
너무하다. 손수조를.
이게 뉴스를 맨날 엑셀에 정리하는데 여기에도 몇 번을 손재주라고 <laughs> 적은 거야.
아, 왜요?
그래서 계속 고쳤어요. 아니 손재주 때문에 그거 쓰다가
손재주 때문에 뭐 소년제 뭐 이런 거예요?
그럼 나 바꿀까?
무의식적에, 예, 손재주를 아니지, 손재주 몇 번을 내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옛날에 이 장성철
고쳤거든.
다 손수조 썼으니까.
소장을 자꾸만 장성택이라고.
아, 손수조.
그랬죠.
죄송합니다.
곡사포에 전 이미 죽은 목숨.
근데 저기 그 청년도 여자 뭐 그게 있어요?
곡사포에 죽었지.
없어.
네?
그건 없죠.
그런 건 없어.
없어요.
그냥 청년은 청년이야.
그냥 청년이죠. 그럼 저는 저 다들 선수 썼으니까 우재준으로 받아요.
네.
우재준으로 손수조.
좋아.
우재준.
손수조 씨 제가 옛날 인터뷰도 하고 그랬어요. 잘 압니다.
우재준.
여기다 표시한 건 이제 누가 되든 먹구름이다.
아, 그 구름이네.
먹구름이다.
비가 오네.
비가 내리는 비가 오는 걸 좀 했습니다.
근데 비가 신동욱 의원 쪽으로 많이 가네.
신동욱?
그래도 김근식 교수는 좀 나으니까 저랑 친하거든요. 좀 나으니까 이쪽 빼고 이쪽 저 나머지 쪽으로. 예.
나는 김근식 선배 교수가 좀 잘 선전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여건이 그래 녹록진 않은 것 같아.
좀 이따 김근식 교수님 전화 좀 해봐야 되겠다.
아,
분위기가 어떠냐고요?
예.
걱정 마라! 뭐 이래. <laughs> 전화하면.
<laughs> 걱정 마라.
<laughs>
아니 저번에도 연설을 잘해가지고 나름 좀 인기를 끌었더라고요.
내가 수석이야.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 어차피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 하시더라고 또.
네, 네.
예.
연설을 잘했는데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렇게 <laughs> 잘했다고 받아들일지.
지금 티라미수님께서 수석 최고 신동욱 가자 특검 수사받고 아웃되길 이라고 <laughs> 의견을 또 주셨습니다. 네, 무법자님 박성태님과 함께 팝니다 라고 얘기했고 JK킴님 저는 장성태 박성철 너무 헷갈립니다. 아니 그걸 헷갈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JK킴님.
장성태.
예.
감사합니다. 이름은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예, 얘기하시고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지금 할 게 많은데
아, 네네네.
그만해 이제 가야 돼.
그만할까요? 그래도 한 3분 정도만 딱 하고.
예, 뭐 하시려고요?
그러죠. 해야죠.
일단 최고위원회 하지만 우리가 또 당대표 얘기도 해보면 네. 아, 장동혁 후보가 네, 장동혁 후보가 저렇게 했는데 요 사진이에요.
예. 아, 이거 박제죠.
아, 박제죠.
예.
재보궐선거에 누구를 공천하냐? 한동훈 전한길. 전한길이다. 전한길이 잘 싸운다. 이게 이제 장동혁 후보의 주장입니다.
네.
요건 이제 남의 집인 서용주 소장님 얘기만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집 얘기하기가 제일 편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저분이 그 배은망덕의 화신이구나.
<clears throat> 예.
저기까지 온 게 사실 한동훈 전 대표를 만나서 저기까지 온 게 아닌가 돌이켜보면, 아니 2.5선이던 현역 의원을 사무총장도 시키고 최고위원도 파트너로 만들어주고 했는데 그래도 공천을 전한길하고 지금 한동훈 전 대표를 비교하는데
예.
그러니까.
그래도 한동훈 전 대표에게 그렇게 모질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전한길 씨가 무슨 정치예요. 제 생각에는 여의도에서 좀 바깥으로 몰아내야 될 사람을 공천을 주겠다고 하면 지금 본인 스스로의 수준도 바닥을 치는 거고 국민의힘의 수준 자체를 떨어뜨린 격이라서 차마 저렇게 정치에서 뭐하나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차마.
그 본인이 이제 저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좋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런 질문을 받으면 방법이 없지.
방법이 없다.
저기서 어떻게 1번을 하겠어요.
그렇죠. 아, TV조선이 질문 잘 들어갔네요.
많았어요. 김문수 후보한테도 뭐라고 그랬냐면 밸런스 게임 질문이 대선 패배 원인이 계엄 때문이냐 아니면 한덕수 단일화 때문이냐.
예.
근데 계엄 때문이라고 그랬어.
계엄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었는데.
그걸 만약에 한덕수 단일화 파문 때문에 그렇다 이랬으면 또 이제 짤이 돌 텐데.
돌 텐데.
예, 그거는 또 하니까 그 넘어간 거지.
김문수 후보가 좀 단순하긴 해요. 그러니까 뭐 단순한 표현이 약간 부정적 뉘앙스가 있으니까 심플해요.
올고다. 올고다.
심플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심플.
올곧다고 하기에는 곧은 길을 안 가고 계셔가지고.
아니 한 방향으로 올곧다니까.
그러니까 그 직선인데 올곧다라는 표현이 약간, 예.
방향이 중요하지. 예.
그래서 뉘앙스가 좀 곧다라는 뉘앙스가 좀 거리가 멀어서.
하여튼 <clears throat> 아주 예술적으로 장동혁 후보랑 차별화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이게 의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결선을 간다고 볼 때 장동혁 후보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실패한 것 같다. 확실한 안티층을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물어봤어요. 김문수 후보에게. 케데헌 아냐?
캐 뭐야?
K-팝 데몬 헌터스 아냐?
캐대언?
데몬.
그게 뭐예요?
그래도
<laughs> 알려주세요.
아예 모른다 그러고?
아예 모른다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좀 알려주세요.
그게 뭡니까?
순수해. 모르면 알려달래.
그 작전도 좋네.
근데 케데헌을 모르는 건 요즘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럼 물어본 사람이 조금 뻘쭘해지네.
뻘쭘해져. 그래서 이제 애니메이션인데 뭐 저승 사자보이즈와 케이팝이 뭐 사자보이즈부터 구한다 이런 걸 또 안철수 후보가 설명을 했어요.
아니 근데 저런 질문을 하더라도 캐대어를 안다고 가정하고 질문을 막 했으면 그럼 더 효과가 있을 텐데 그거를 똑같이 뭐 아세요?
네.
버스 요금 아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참 보좌를 못한다 옆에서.
저게 안철수 의원의 캐릭터예요. 예전에 대선 나왔을 때도 꼭 그런 식으로 물어보세요. 본인이 아는 전문 지식이나 이런 상식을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던지거든요.
아유 참 저분 참 큰일이야.
알겠습니다. 일단 뭐 또 유격 8번 체조는 잘하시는데 K-팝 데몬 헌터스는 모르는 김문수 후보 얘기를 좀 했습니다.
어디 가나요?
모른다고 죄는 아닌데 조금 좀 어색하긴 해요. 네.
그럼 이렇게 물어보지. 태권 18장 아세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모를 수도 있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김문수라면 정권 했는데 태권 18장 안철수만 아세요?
<laughs> 그럼 알았을 텐데.
해봐요.
아, 김문수가 아, 그래서
이러면은 당황했을 거 아니야.
턱걸이 몇 개 하세요?
어?
이러면서.
넌 더 깔밖에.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아, 저희가 오늘 시간상 더 재미난 거 많이 준비했는데 어렵습니다.
네. 아유, 다음 기회로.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고 지금 의견을 한 분이 또 주셨는데 예. 텅빈 충만님이 슈퍼챗을 쏘시면서 저는 조경태, 김근식, 양향자, 우재준으로 갑니다. 제가 맞히면 슈퍼챗 10만 원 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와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예, 일단 당대표 조경태 빼고 슈퍼챗 5만 원이라도 안 되겠습니까?
일단 지금 요동을 치고 있어요.
<laughs>
근데
고피디 잘하고 있죠? 예.
저는 그 장동혁 그 의원이 될 가능성은 매우 이제 낮을 거라고 보는데 당 대표가 사실 저는 그 될 수도 있겠다고 좀 몇 군데에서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의 이 지금 현재 흐름 자체가 정상적이 아니라서 도저히 정상적인 판단이 맞아 떨어질까 저는 의외의 결과도 저는 있을 수 있다.
의외의 그렇죠. 지금 사실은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몰라요. 또 여론조사에는 많은 국민의힘 당원들이 사실 의견 표시를 안 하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변수는 있다. 근데 뭐 그 밥에 그 나물일 가능성이 크다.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장동혁 의원의 저 핵심 저 총괄 상황실장 같은 역할을 하는 의원이 계시는데 그분이 체크를 해봤더니 장동혁 의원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조직이 가동 안 된다.
예. 안 된다.
친윤들이 오히려 친윤들이 신동욱 최수진 찍으라고 오더를 내렸대요. 그래가지고 좀 장동혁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힘드냐. 너무 이상하게 간다.
네.
알겠습니다. 30대로 보이는 50대 네 분의 전문가가 진행하는 신용산객잔. 저희는 그래프 목걸이도 반클리프 목걸이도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것만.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렇지. 그렇지.